자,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팔일 목요일 오후 네 시입니다. 정규장 마감됐고요. 오늘 알테오젠이 오 퍼센트 넘는 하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근데 지금 외국인이 또 다 쓸어 담았어요. 그죠? 기관과 개인들이 열심히 또 파는 물량을 결국엔 또 외인이 다 쓸어 갔습니다. 다 쓸어 갔어요. 지금 외국인은 계속 순매수 포지션을 유지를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새로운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바로 요 내용이죠. 알테오젠이 히알루로니다제 추가 위탁 생산 공장을 또 선정을 하는 이런 모습을 또 이제 보여줬습니다. 자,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 이 피하주사 제형 변경 플랫폼에 사용하는 히알루로니다제, 이 에이엘티 비 포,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추가 위탁 생산 공장 선정을 완료했다라고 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 특히나 이제 이 자체 또 히알루로니다제를 포함한 이제 테르가제 또 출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죠. 올해 안에 상반기에 이제 출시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체 보유한 하이브로자임 플랫폼 기술을 적용한 피하 제형 치료제들의 시판전 공급망을 확보했다라는 겁니다. 이번 선정으로. 그래서 이제 이 관련 파트너사, 파트너사라고 하면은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머크를 떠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탁 생산 공장 추가 요청을 받았고, 이에 따라서 씨지엠피, 미국 의약품 제조품질 인증 수준의 생산 관리 등 다양한 조건에 적합한 위탁 생산 업체를 선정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안에 이 에이엘티 비 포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고, 알테오젠은 지난해 생산기술 이전 등을 포함한 위탁 생산 관련 사백억 원 규모의 용역 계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찌됐건 이 머크와의 어떤 독점 협상이 이제 언제쯤 도대체 나오게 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 상황이 그렇게 썩 수급이 좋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좋은 호재성 내용이 있더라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어떠한 기업도 굳이 발표를 안 할 것 같습니다. 뭐 좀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어느 정도 논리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조정이 나온 부분이지만 저점이 높아져 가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 팔만 원 선까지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이어가시면 되겠고, 자, 아직까지도 매수를 내가 못해서 이 알테오젠을 언제 내가 매수를 해야 할까 고민 중에 계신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알테오젠이 손실이시거나 내가 새롭게 매수를 해보겠다라고 희망하시는 분들, 그리고 손실 중이어서 내가 언제 추가 매수를 과연 해야 할까라고 고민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이 리스크 관리 이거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면서 그냥 매수해놓고 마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리스크 관리는 꾸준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필요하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의 번호로 그냥 숫자 이 번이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 관리 다 해드리도록 할게요. 열 분 이상은 되셔야 제가 관리해 드릴 수 있으니까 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어요. 뭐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니까 많이들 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알테오젠 영상은요 거의 이제 두 달 넘게 찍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정보도 대충 어느 정도는 뭐 다 머릿속에 있다라는 거고, 굳이 자료를 펼쳐 놓지 않아도 머릿속에 다 있는 걸 꺼내 놓으면은 한 시간 정도 이야기해도 모자르다라는 겁니다. 자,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알테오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지금 리스크 관리를 잘 하시면서 별도로 수익은 꾸준하게 또 챙겨 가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시장이 다시 한번 반등에 나설 때 여러분들이 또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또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실 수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은 꾸준하게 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수익을 쌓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먼저 여러분들과 장기 대시세 종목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자, 상반기 종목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최소 열 배 이상 수익을 안겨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신청하셔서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열 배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상반기 대시세 종목, 지금 브리핑은 제가 비공개로 해놨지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전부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별도로 종목 공유방에 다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장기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매일같이 내가 단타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쌓아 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오늘도 역시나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에브리봇이 포착이 되면서 공유를 이제 직접 다 해드리게 됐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에브리봇, 자, 분봉으로 바꿔서 보겠습니다. 자, 시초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이탈되고 시작을 했지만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십오 퍼센트 이상 지금 현재 상승 중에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당일 상한가 검색식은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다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한 통 남겨주시면 다 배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별도로 검색식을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자, 요 텔레그램 정보방에 다 초대를 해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종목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정보방 실시간으로 내가 확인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다 보내드리게 되니까요. 네, 문자 받아보시고 매매를 적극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 다니시거나 생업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 어렵잖아요. 바로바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 단타를 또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단기 스윙 종목을 여러분들이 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또 홍해발 리스크로 인해서 이제 이 상대적으로 또 해상 운송 쪽, 네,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은 모습을 또 보여줬죠. 그래서 대한해운과 에이치엠엠, 흥아해운 이런 종목들을 이제 또 단기 스윙으로 또 이렇게 또 제공을 해드렸는데, 자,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팔 퍼센트, 현재가 기준으로도 십구 퍼센트 뭐 이렇게 수익인데, 자, 일단은 홍해 리스크가 어느 정도는 좀 이제 영향이 미미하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결국에는 재료 소멸로 인해서 급락 나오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니까 항상 네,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단타, 단기, 그리고 당일 상한가 검색 시까지 다 지금 배포를 해드리게 됩니다. 상반기 대시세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구독자 이벤트 이제 진행 중인데, 자, 매일같이 지금 세 분 추첨하고 있으니까요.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꼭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금값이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요. 네, 적극 참여하시면 꼭 당첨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매일 열 분 추첨을 해서 지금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금융투자 상품권 받아가셔서 예수금 만드셔서 투자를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만 원이라고 할지라도 매일 오 퍼센트씩 육 개월만 수익 쌓아도 이천삼백만 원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차-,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뭐 알테오젠 영상은 뭐 매일같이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이슈는 열심히 또 체크하고 있고 정보도 계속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런 이야기가 나왔지만 애초에 알테오젠은 여러가지 모멘텀들이 있잖아요. 그죠? 첫 번째로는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머크와의 독점 협상, 이게 관, 과연 이제 언제쯤 또 이뤄지게 될지. 근데 사실상 알테오젠 입장에서는 급할 게 없어요. 어차피 이 머크가 키트루다를 에스씨 제형으로, 그러니까 피하 주사 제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알테오젠이 필요한 거니까 급한 거는 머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떤 뭐 로열티 수입이라든지 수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어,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사실상 뭐 독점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키트루다가 이 키투라고 했는데 키트입니다. 트 키트루다인데 이게 이제 또 올해 전세계 판매량 일 위를 또 기록할 전망을 하고 있을 정도로 블록버스터 치료 면역 항암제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또 이 피하 주사 이십팔 년이 되면은요, 피하 주사 제형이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전망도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 뭐 급한 건 머크겠죠. 이게 또 고용량으로 투약을 하려면 정맥 주사로 하면은 위험하대요. 고용량 투약을 위해서는 반드시 피하 주사 제형으로 이제 투약을 해야지만 안전성이 높아지고, 그리고 시간적인 부분이라든지 시간, 비용 적인 효율이 굉장히 올라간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의 요 에스씨 피하주사 제형 변경 기술 플랫폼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고, 경쟁사 이제 할로자임이 이제 대표적이죠. 경쟁사 할로자임. 그래서 특히나 이번에 로슈가 또 첫 피하주사 제형을 유럽에서 승인을 받은 요 사실, 그러니까 머크가 더욱더 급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쟁사 할로자임의 특허 만료는 이십칠 년이다 라는 거. 지금 연장을 실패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사십 년까지 특허가 지금 되어 있는 알테오젠이 상당히 주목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떤 게 있느냐, 이제 아일리아 바이, 바이오시밀러인데, 이 삼천당 제약에 상대적으로 좀 뭐 밀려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에이엘티 엘 나인입니다. 임상 삼 상 결과가 이제 올해 뭐 상반기쯤에는 안에는 발표가 될 것이다. 이제 이러한 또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이 이십이 년 기준으로 십이 조의 매출을 기록한 블록버스터 안과 질환 치료제입니다. 안과 질환 이렇게만 적고, 이제 삼천당 제약 그리고 셀트리온 그리고 이제 또 파멥신 같은 경우에도 이 안과 질환 치료제 관련해서 파이프라인이 피엠씨 사공삼이거든요. 이 뭐 혈관 정상화 치료 물질이라고 하는 요 물질이 또 이제 국책 과제에 또 선정되는 이제 그런 파이프라인인데, 이제 이미 알테오젠은 임상 삼 상 결과가 이제 앞으로 나와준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올해 상반기 안에 또 이제 자체 품목 출시가 될 테르가제, 이제 요게 또 있고요. 요걸로 인해서 또 이제 꾸준하게 또 매출이 발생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할 수가 있겠고, 지금 뭐 임상 이상 현재 또 진행 중인 파이프라인이 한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세 개 정도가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모멘텀은 좀 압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또 지루하니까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겠고, 아무튼 이제 지금 또 오늘의 하락으로 시가총액은 다시 사조 사천억으로 내려왔지만, 경쟁사가 이제 칠조 정도 되기 때문에 따라가 줘야겠죠. 그죠? 따라가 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십삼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장기적으로 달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특히나 이제 이 엠에스씨아이 이제 지수 편입 부분에 있어서 이제 사실상 이제 구만 원 선을 좀 유지하면서 더 올라가줘야 되거든요. 다시 구만 원 정도는 다시 올라가줘야 가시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될 것인지 지켜봐야 하고요. 더 떨어진다면 요 라인까지는 우리가 지켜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팔만 원 선까지도 한번 조정을 지켜보면서 또 영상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여러 가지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주가가 항상 하락할 때마다, 폭락장이 나올 때마다 우리 증시는 대책이 없다라는 거, 이게 참 문제가 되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최근에 계속 이런 뭐 주가 부양, 그리고 각종 뭐 상법 개정, 공매도 제도 개선, 그리고 뭐 금투세 폐지, 뭐 이런 부분들을 계속 지금 언급을 하고 있고요. 자, 어제 나온 이야기인데 평균 피비알을 네 배로 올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적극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어떤 투자 환경에 대해서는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제 상장 폐지 시즌이 곧 다가오는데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리스크 관리 꼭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뭐 계좌가 손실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꼭 한 번씩 문자 남겨주셔서 리스크 관리 받으세요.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아시겠죠? 자, 신사업 발표하고 주가 올린 뒤에 먹튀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건이 벌써 열세 건이나 조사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정말 조심해야겠죠? 이차전지 사업 진출한다 뭐 이렇게 발표해놓고 주가 막 부양시킨 다음에 그냥 털어먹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작년에 영풍제지가 있었습니다. 네, 리스크 관리 반드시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막 이것저것 찾다 보니까 와, 자, 정말 이런 일이 있어서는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말이나 됩니까? 치사율 백 퍼센트 바이러스를 도대체 왜 실험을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에휴, 참. 자, 지금 북한의 연이은 지금 도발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상 여러분들 뭐 크게 뭐 두려워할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시장에는 리스크로 흡수하고 막 악재로 막 받아들이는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뭐 두려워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분단된 이후로 이 도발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있어 왔잖아요. 그러니까 늘 똑같은 도발이다 그냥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뭐 남북전쟁 일어날 일은 진짜 없을 겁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지금 홍해 리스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강경 대응을 하고 있다 보니 장기화에 대해서 지금 우려하는 시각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변의 리스크가 지금 쉽게 해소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의 수급이 지금 개선이 될래야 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어제 미국의 또 소매 판매 지수가 발표가 됐어요. 자, 보여드리게 되면 소매 판매 지수가 또 예상치보다 상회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미국은 이런 거예요. 고금리 상황 시대인데 그래도 우린 잘 먹고 잘 살고 있어. 그래서 금리 인하는 굳이 빨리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월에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후퇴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 연말에는 이 삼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시장이 그대로 호재로 받아들여서 바이오 종목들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코스피 지수도 이천육백육십 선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 조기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해버리니까 꺾여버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날짜로도 이렇게 삼월 금리 인하 전망을 보게 되면 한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전, 인하 쪽으로 전망이 조금 더 높기는 해요. 그래서 기대감 반, 경계감 반 딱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삼월에 안 되더라도 뭐 전체적으로 좀 보게 되면 네, 상반기부터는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지배적이니까 지금부터 잘 준비를 좀 해놓고 금리 인하와 함께 증시가 우상향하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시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상반기에 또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다 지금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최소 열 배 이상 수익을 반드시 안겨 가실 종목이고요. 그동안의 손실 꼭 좀 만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공개 영상이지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전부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네, 신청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대시세 종목 공유방에도 다 초대해 드릴 거니까 한 분 한 분 신청하시면 네, 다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사 년 정말 이십 배 폭등할 요 땡땡땡땡 종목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사 년에는 정말 이 반도체 업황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제가 항상 영상에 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모든 산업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는 이 기업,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통 물량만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큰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자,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요, 자, 열 배에서 이십 배 사이로 정확하게 설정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한 요 대시세 진행 종목 뷰노에 대해서 한번 잠깐 또 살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이제 첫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역시나 에이아이 의료 쪽 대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뭐 에이아이 의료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실 이 루닛, 또 이제 미국의 암 프로젝트 캔서 문샷에 또 참여한 기업 되겠죠. 그래서 이 뷰노도 역시 에이아이 의료 쪽 관련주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고요. 자, 요 일월 삼일 육천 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차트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요 가격대부터 시작이 됐어요. 일월 삼일부터 열심히 이제 매수를 했고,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계속 올라가는 이러한 고점까지 몇 배가 올랐느냐, 정확하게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무리 못해도 열 배 이상 이제 수익을 안겨가실 수가 있었고요. 늦게 매수하신 분들, 자, 시월 이십칠일 거의 이제 뭐 후반기에, 하반기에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이만 사천구백 원 요렇게 이제 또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리 시작하시는 분하고요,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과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보시게 되면은 쭉 이렇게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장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제 뭐 한 구 개월 가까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장기 종목으로 좀 정말 편안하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요 대시세 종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진행하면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겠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함께 했을 때 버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꼭 요 땡땡땡땡 종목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이십사 년 정말 큰 기회를 잡아 가셔야 돼요. 증시에 굉장히 지금 호재가 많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동안에 손실이 많으셨던 분들과 시드머니가 작아지셔서 정말 만족스럽지 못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자, 이 종목을 통해서 반드시 큰 기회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과 참여 방법은요, 상단에 지금 번호가 보이실 텐데 요 상단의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 대시세 이렇게 세 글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향후 일정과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이 청룡의 해 큰 기회가 되셔서 많은 수익을 꼭 가져가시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문자 많이들 남겨주세요.